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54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 Takes a Census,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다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24장 1절부터 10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Again the anger of Yahweh burned against Israel. 네. 또다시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불 붙으셨습니다. 타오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화가 나신 거죠. 왜 화가 나셨을까요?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언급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만 24장 맨 마지막에 가면 그 힌트가 있습니다. 그때 가서 왜 여호와께서 화가 나시는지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배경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라는 거죠. 그 성경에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헷갈리는 그러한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24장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다윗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화가 나셨어요. And he incited David against them, saying, Go and take a census of Israel and Judah. 그래서 하나님께서 he는 하나님이시죠. 이제 he, H가 소문자로 되어 있지만 문맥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들, them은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에게 대적하여 선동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선동하셨냐면 go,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조사를 시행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윗을 선동하셨습니다. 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는요. Then Satan stood up against Israel and moved David to number Israel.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일어서서 다윗을 움직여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도록 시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찾아보십시오. 역대상 21장 1절입니다.
다시 말해서 24장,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명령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혹은 다윗의 그 영감을 주셔서 선동하셔서 인사이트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역대상에는 사탄이 다윗을 선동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맞습니까? 둘 다 맞습니다. 예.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벌하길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화가 나셨기 때문이죠. 이 이스라엘을 이제 치실 그런 빌미를 이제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게 하나님은 주권자이십니다. 그분은 그분이 뜻하시는 바를 모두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나중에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인구조사한 것에 대해서 벌을 내리십니다. 아니, 하나님이 명령하셨잖아요. 그래서 명령대로 수행했는데 왜 벌을 내리십니까? 그것은 바로 중간에 뭔가 끼어 들어갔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사탄이 그의 마음을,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죠. 어떻게 움직여? 자랑하라고 움직였죠. 아, 그래. 하나님께서 이 인구조사를 하라는 것은 바로 너희 군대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라고 하시는 거야. 야, 너 생각해봐. 네 군대가 얼마나 되는지. 너 참 대단해. 이런 마음을 사탄이 집어넣었다는 거죠. 누룩이죠, 누룩. 그 다윗의 마음을 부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뭔가를 집어넣은 거죠. 교만, 자만, 자랑. 이것을 다윗은 사탄의 꾀임을 받아 유혹을 받아 하나님의 명령 안에 집어넣은 것이죠. 겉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한 것 같지만 그 마음 안에는 다윗은 자기 자신의 위대함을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무엘하도 역대상도 다 맞는 말입니다. 중간에 사탄이 들어간 거죠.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데 하나님은 사탄이 이렇게 다윗을 꾀일 거를 알고 있었고 또 다윗이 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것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사탄과 다윗의 욕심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결국 그분의 뜻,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것을 이루시게 되죠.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 우리의 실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까지 이용하셔서 사용하셔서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분의 뜻은 결국 선이죠. 다윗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고 그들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이스라엘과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시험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탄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우리에게 시험을 하는 이유는, 우리를 유혹하는 이유는 바로 넘어뜨리기 위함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통과 시련은 바로 우리를 세우게 하시기 위함인 거죠. 목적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시라는 것. 그렇지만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2절과 3절입니다. So the king said to Joab and the commanders of the army. 그래서 왕이 요압과 그 군 사령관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Take a census of all the tribes of Israel from Dan in the north to Beersheba in the south, so I may know how many people there are. 그래서 왕이 이렇게 명령했죠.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의 인구조사를 시행하도록 하라. 북쪽의 단에서부터 남쪽의 브엘세바에까지. 그래서 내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자 하노라. 이런 말을 할 때 다윗의 그 마음, 숨겨진 그 동기, 성경에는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발람이라는 선지자 기억나시죠? 발람에 대해서 제가 언급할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일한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가라고 하셨어요. 바락이 사람을 보냈을 때 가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가지 말라고 하셨죠. 두 번째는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분명하게 명령하셨어요. 내가 하라는 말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발람은 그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발람은 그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키지 않은 일까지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중간에 막으신 거죠.
발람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뭐 가라고 하셔서 간 건데 왜 막으십니까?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발람은 그의 죄를 고백을 했습니다. 당신께서 지금이라도 가지 말라고 하시면 안 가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말은 발람 안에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숨겨진 그 동기가 있었다는 거죠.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명령을 부풀려 버린 그 뭔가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읽을 때 묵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진리의 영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게끔 계속 그분께 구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성경 안에 그 내재적인 의미까지 다 보여지게 되죠. 발람도 다윗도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명령 외에 다른 것이 들어 있었습니다. But Joab replied to the king. 그러자 요압이 왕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May Yahweh your God let you live to see 100 times as many people as there are now. 당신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지금의 100배나 되는 사람들을 당신이 계속 살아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아니, 지금도 충분하고요. 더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100배나 더 많이 사람들을 정말 증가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But why, my Lord the King, do you want to do this? 그런데 왜 왕께서, 나의 주 왕께서는 이것을 하길 원하십니까? 요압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다윗의 명령이 잘못됐기 때문이죠. 네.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요압은 굉장히 단순한 사람이에요. 자기 마음에 거슬리면요, 바로 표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슬리고 있거든요. 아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왕을 축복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축복하실 건데 왜 이런 죄를 지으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요압의 생각에 다윗의 명령은 어떤 것입니까? 예, 교만한 거죠. 그래서 이런 교만한 짓, 교만한 죄, 행위를 하지 말라고 지금 만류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실 건데 그게 분명한데 왜 이런 악을 저지르려고 하십니까? 라고 직언을 하고 있는 거죠. 4절입니다. But the king's word prevailed against Joab and the commanders of the army. 하지만 왕의 말이 요압과 다른 그 군 사령관들보다 더 우세했습니다. 네.
다윗 왕은 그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었겠죠. 아, 왕이 명령한 거, 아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거다. 하지만 뭔가 그 안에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게 강하게 주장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힘입어서 주장을 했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 있는 그 숨겨진 그 의도를 수행하려고 했던 거죠. So Joab and the commanders of the army went out from the presence of the king to number the people of Israel. 그래서 할 수 없이 요압과 군 사령관들이 왕의 면전에서 나와서 이스라엘의 숫자를 인구를 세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벌하시기를 작정하셨기 때문에 요압도 요압의 다른 군사령관도 다윗을 이길 수가 없었죠. 다른 때는 다윗을 이겼습니다. 기억나시죠? 왕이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할 때 요압이 화가 나서 막 쏘아붙였죠. 그때 다윗이 요압의 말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요압과 군사령관들이 다윗을 막 만류했을 거예요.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 너희들이 왕의 명령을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강하게 몰아붙였겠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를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세요. 5절부터 7절입니다. They crossed the Jordan and camped in Aroer on the right side of the city that is in the middle of the valley of Gad and toward Jazer. 그들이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 아로아에 진을 쳤는데 그곳은 바로 그 겟의 계곡 중앙에 있는 성 오른쪽 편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저까지 향하게 되고 then they came to Gilead and to the land of Tahtim Hodshi, and they came to Dan Jaan and around to Sidon and came to the fortress of Tyre and to all the cities of the Hivites and of the Canaanites, and they went out to the south of Judah to Beersheba. 네, 그래서 그들이 또 길르앗에 가서 타스호시라는 땅까지 가고 그 다음에 댄 잔이라는 곳 북쪽이죠. 가서 그 다음에 또 서쪽으로 시돈까지 가고 그 다음에 두로의 그런 그 요새를 거쳐서 그 히바이 족속이 사는 성과 가나안 족속이 사는 성까지 가고 마지막으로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 그 유다 남쪽에 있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이렇게 가면서 인구조사를 한 거죠.
8절과 9절입니다. So when they had gone through all the land, they came to Jerusalem at the end of 9 months and 20 days. 그래서 그들이 그 땅을 통해서 지나갔고 삿삿이 온 땅을 훑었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9개월 20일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9개월 20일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에 다윗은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었던 충분한 시간입니다. 그의 마음이 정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지만 다윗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붙잡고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허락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 긴 시간 동안에 요압은 인구조사를 할 수 있었던 거죠. And Joab gave up the sum of the number of the people unto the king. 그러자 요압이 이제 사람 인구 수의 그 총 합계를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올려드렸죠. And there were in Israel 800,000 valiant men that drew the sword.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그 칼을 뽑을 수 있는 용감한 자 80만 명이 있었고, and the men of Judah were 500,000 men. 유다 사람은 50만이었습니다. 단순하게 인구조사가 아니었어요. 군사력을 확인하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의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10절입니다. David's conscience troubled him after he had taken a census of the troops. 그러자 다윗의 양심이 그가 그 군대의 인구조사, 군대 수를 조사한 이후에 그의 양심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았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범하고 나서야 우리의 양심이 작동합니다. 여러분 다 그런 경험 많이 하셨죠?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과 저는 그런 경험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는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이렇게 해요. 근데 죄를 딱 짓고 나서는 아이고야, 내가 도대체 또 멍청한 짓을 했구나 하면서 우리의 양심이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He said to Yahweh. 그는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I have sinned greatly in what I've done. 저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수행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뭐라고 말했습니까? 제가 행한 것에 있어서 정말 심하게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지금 회개하고 있는 거죠. Now Yahweh, because I've been very foolish, please take away your servant's guilt. 여호와시여, 제가 이제 매우 어리석게 행동했기 때문에 제발 당신의 종의 그런 죄를 제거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거 저 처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께서 명하셨기 때문에 저는 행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있어요. 다윗은 너무나 분명하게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자기가 죄를 지었다라고, 자기가 어리석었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다윗의 마음 안에 사탄이 뭔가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죠. 하지만 어떻게 해서 그가 그러한 잘못을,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데 가만 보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의 그냥 순수한 추측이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고 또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이렇게만 생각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게 틀렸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더 연단하시기 위해서 그런 고통과 시련과 그런 사탄까지도 그분은 이용하신다는 것, 그것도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지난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쓴 죽음, 생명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에는 그런 것들을 많이 정리해 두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지만 성경 속에서 나온 진리들을 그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죽음을 장악한 그런 존재는 마귀, 사탄이죠. 하지만 사탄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 어떤 한 작은 자극도 죽게 만들 수 없습니다. 죽일 수 없어요. 욥을 통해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명령하셨죠. 절대 그의 목숨에는 손대지 마라. 생명에는 손대지 말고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죽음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죠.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정말 성경에 그렇게 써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쓴 죽음, 생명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